민수기 2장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그 기와 그 종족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사면으로 대하여 치라. 동방 해돋는 편에 진칠 자는 그 군대대로 유다의 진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족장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74,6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잇사갈 지파라. 잇사갈 자손의 족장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54,400명이며 또 스불론 지파라. 스불론 지파의 족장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57,400명이니 유다진에 속한 군대의 계수함을 입은 군대의 총계는 186,400명이라. 그들은 제1대로 진행할지니라. 남편에는 르우벤의 군대의 진기가 있을 것이라. 르우벤 자손의 족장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46,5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시므온 지파라. 시므온 자손의 족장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59,300명이며 또 갓 지파라. 갓 자손의 족장은 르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45,650명이니 르우벤 진에 속한 계수함을 입은 군대의 총계가 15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진행할지니라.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과 함께 모든 진의 중앙에 있어 진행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그 위치에서 그 길을 따라 앞으로 행할지니라. 서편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에 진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족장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40,500명이며 그 곁에는 므낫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므낫세 자손의 족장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32,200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족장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35,400명이니 에브라임 진에 속한 계수함을 입은 군대의 총계가 108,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진행할지니라. 북편에는 단 군대의 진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족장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62,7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자손의 족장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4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족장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 군대는 계수함을 입은 자 53,400명이니 단의 진에 속한 계수함을 입은 군대의 총계가 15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진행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 종족을 따라 계수함을 입은 자니 모든 진의 군대 곧 계수함을 입은 자의 총계가 60만 3,550명이었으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심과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가족과 종족을 따르며 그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진행하기도 하였더라. 아멘. 효와행복 교재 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와행복 교재는 11월 7일 본문 성소는 늘 중앙에입니다. 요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그 기와 그 종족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사면으로 대하여 치라. 민수기 2장 2절 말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전열을 갖추기 위한 모든 조직을 짜고 행군할 위치를 정했다. 12지파들은 세 지파씩 무리를 지어 성소를 중심으로 네 방향으로 지정되었다. 잇사갈과 스불론을 포함한 유다가 이끄는 중대가 전체 진지의 정면에 있었다. 시몬과 갓을 포함한 루벤 중대는 남쪽에 위치하여 두 번째로 행진하며 므낫세와 베냐민을 포함한 에브라임 중대는 서쪽에 위치하여 세 번째로 행진하고 나머지 넷째 그룹, 즉 아셀과 납달리를 포함한 단 중대는 북쪽에 위치하여 마지막으로 행진하게 된다. 진을 칠 때는 회막을 중심으로 하며 행군 도중에도 성소가 지파들의 진지 사이에서 중심을 차지한다. 첫 번 두 중대가 회막에 앞서고 나머지 두 중대가 이를 따르게 되어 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성소는 행군 도중에도 전위와 후위에서 보호를 받는다. 하나님의 군대로 부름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얻기 위해 질서 있는 진배치를 했다. 각 지파가 적절히 연합함으로 진영별 균형을 이루었고 행군 시에는 북쪽 진영의 강력한 부대가 맨 뒤에 따라가며 서쪽 진영의 약한 군대를 보호하게 하였다. 무질서한 군대는 승리할 수 없듯이 무질서한 교회 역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그 몸을 이루는 각각의 지체들이 그 맡은 역할을 잘 감당할 때 건강한 몸으로 기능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이 그 맡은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특별한 성령의 은사를 주셨다. 나에게 주어진 성령의 은사가 무엇인지 확인해보고 그 은사를 필요로 하는 교회 부서에서 봉사하도록 하자. 아멘. 오늘은 성소는 늘 중앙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시작해서 모압 광야에 이르기까지 약 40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록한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신 것은 가나안 땅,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어요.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40년 동안 어떻게 광야 생활을 했는가, 이거를 보여주는 말씀인 동시에 우리 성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것을 알려주는 중요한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요, 그들을 출애굽시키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광야를 지나서 충분히 연단을 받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가나안 땅을 온전하게 정복하는 것까지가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그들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필요했고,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기 27장 말씀을 통해서 그들과의 관계를 먼저 바로잡으셨습니다. 그것이 예배였고 또 거룩이었고 정결이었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서 광야길을 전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렇게 시작하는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1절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그 기와 그 종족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사면으로 대하여 치리라. 이제부터 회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 각각에 속한 지파들이 등장하게 되었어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까지는요, 지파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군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근데 민수기부터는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군대고 이제부터 소속에 따라서 움직여야 됩니다. 내 맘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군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회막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서남북 4개의 부대로 재편성하고 계신 것입니다. 12지파를 하나님은 이제부터 3지파씩 나누세요. 동쪽의 3지파, 서쪽의 3지파, 또 북쪽의 3지파, 남쪽의 3지파. 바로 동서남북의 3지파씩 12지파가 함께 그 회막을 중심으로 전진하게 하신 것이었어요. 그래서 3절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동방해 돋는 편의 진칠자는 그 군대대로 유다의 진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족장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동쪽이 어디냐 하면요, 동쪽은 전진하는 쪽이에요. 동쪽으로 진군합니다. 그래서 동쪽에 있는 세 지파가 바로 선발대이고 제일 먼저 적과 마주치는 부대가 동쪽에 있는 지파들이에요. 세 지파가 한 부대를 이루지만 그 중에 한 지파가 리더가 되는데 그 리더된 지파가 어디냐? 동방의 해돋는 편에 진칠 자는 그 군대대로 유다의 진기에 속한 자라. 유다 지파가 선봉에 섭니다. 또 유다 지파와 함께 어떤 지파들이 앞에 서게 되는가? 5절에 그 곁에 진칠 자는 잇사갈 지파라. 잇사갈 자손의 족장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요. 그리고 7절입니다. 또 스불론 지파라. 스불론 자손의 족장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요. 제일 동쪽에서는 세 지파가 바로 유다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 동쪽 지파의 선봉으로 삼으셨습니다. 이제 남쪽으로 또 가면은 루벤, 시므온, 갓 지파가 있는 것이고, 또 서쪽으로 가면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있는 것이고, 마지막 북쪽에 보면은 단, 아셀, 납달리 지파가 있는 것이에요. 여기서 야곱의 12 아들 중에 누가 빠졌나요? 레위가 빠졌어요. 이 레위 지파는 성막 주변에서 섰습니다. 제일 한가운데는 성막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막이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이에요. 광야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직을 유지하면서 질서 있게 생활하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직이 질서 있게 이렇게 잘 유지되었던 이유는 바로 그 중심에 있었던 성막에 있어요. 성막을 중심으로 이 진을 짰기 때문에 성막을 통해서 임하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의 삶 가운데 모든 어려움을 이기는 소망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막의 모든 것들이 중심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 중심의 신앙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될 것이 뭐냐? 과연 성전 중심의 신앙이 뭐냐라는 거예요. 여기서 성전 중심의 신앙의 균형을 잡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한쪽으로 치우쳐 버리면요, 그 본래 의미가 퇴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성전 중심의 신앙이라고 할 때 오해 중에 하나는 건물이 중요하냐라는 것이에요. 건물만이 성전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성전에 대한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부터 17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우리가 성전인 것이에요. 성전은 우리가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더럽히지 말고 거룩하게 유지해야 된다라는 말씀인 것이에요. 그런데 또 여기에만 치우치면 어떻게 되어버리냐? 내가 성전이니까, 우리 사람들이 성전이니까 그러면 여기 이 교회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 아니냐? 교회 더 이상 나올 의미가 없고 그냥 내 맘대로 신앙생활하면 되는 것인가? 아니에요. 성경은 분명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성전 중심의 신앙을 우리를 위해서 살라라는 이야기인가? 나 중심적으로 살라라는 이야기인가? 아닙니다. 구약을 보면은 나는 별것이 아니고 성전은 중요한 것처럼 보이고, 또 신약을 보니까 우리가 성전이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처럼 보이고, 여기서 우리가 중심을 잡아야 되는 것인데 그 중심이 바로 사도행전 3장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3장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갑니다. 기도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앞에 나가는 시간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간다라는 것은요, 성전 중심의 신앙이 맞습니다. 그런데 어떤 점에서 주의해야 되는가? 이어서 3장 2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나면서 못 걷는 자를 사람들이 메고 와요. 자발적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왜 메고 왔느냐? 바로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 하면요, 성전 앞에 이렇게 구걸하는 사람을 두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예배드리러 온 사람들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잘 보이려고 이 사람에게 돈을 주겠지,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에서 건물로서의 성전은요, 또 의미가 없는 것이에요. 성전이라는 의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전이 형식주의와 외식주의에 빠지고 남의 눈치를 보고 그리고 체면을 차리는 곳이라면 부정적인 의미인 것이에요.
근데 중요한 말씀이 또 나오고 있어요. 사도행전 3장 4절부터 4절, 3절부터 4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으로 더불어 주목하여 가로되 우리를 보라 하니, 우리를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왜 성전 건물을 보고 있느냐? 여기 오가는 사람에게 구걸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그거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우리를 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나가는 우리들을 봐라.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우리가 바로 성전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전이라는 개념인 것이에요. 그 다음에 3장 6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베드로가 가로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여러분, 이렇게 성전 앞에서 구걸해서 얻을 수 있는 물질은요, 잠시 그에게 기쁨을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걸로 끝이에요. 그는 아직 일어날 수가 없고 주저앉아 있는 인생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 있는 건 뭡니까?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은 일어나서 걷게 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가 성전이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무조건 건물이 아니죠. 그러므로 성전을 무조건 크고 아름답게 지어야 한다, 아니에요. 형식주의와 외식주의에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성전 중심의 신앙을 개인 중심화하는 것도 잘못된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은 성전 중심의 신앙이란 무엇이냐? 무력한 나를 성전으로 만들어주는 그 핵심, 아무것도 아닌 나를 성전 되게 하신 그 핵심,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라는 것이에요. 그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그 능력으로 내가 사람을 살리는 것, 그 능력으로 한 영혼을 건져내는 것, 그것이 바로 성전 중심의 신앙이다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성전이 건물이냐 사람이냐 논쟁하는 것은 의미가 없어요. 건물만도 아니고 사람만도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 예배하는 그 거룩한 시간, 그 교회 건물이 성전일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알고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변화되고 그 예수의 능력으로 사람을 살리는 우리 자신이 또 성전일 수도 있습니다. 건물이든지 간에 사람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계신 장소인 그분의 임재 가운데 나오는 것, 그것이 바로 성전 중심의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민수기 2장을 우리가 정리하면서 왜 그 한가운데 성막이 있고 그 성막 주변에 레위인들이 섰고 왜 또 그 주변에 동서남북으로 12지파가 서 있는가? 바로 이 모든 이들이 성전 중심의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성전 중심의 신앙은요, 이제는 건물만도 아니고 단순히 사람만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통해 거듭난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품고 한 사람을 살려내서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오게 하는 것. 그래서 변화된 우리가 이 건물로서의 성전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모든 선순환들이 다 성전 중심의 신앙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중심, 예수 그리스도 중심, 말씀 중심의 신앙을 살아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앞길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심을 고백하며 성전 중심의 삶을 사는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나누며 살아가는 복된 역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